부산 문현동 산 23-1번지 문현에서 전포동으로 넘어가는 전포고기에 벽화마을이 있습니다. 2008년 달동네 거리벽화 공공디자인 최우수상 노후주택이 밀집한 달동네에 수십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외벽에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 동네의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갈매길을 따라서 지나가는 동산객들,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찾아온 가족, 사진을 찍으러 온 여행객들로 벽화 마을은 주말마다 사람들로 붐빕니다. 외부 손님을 위한 깨끗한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취지로 한 활동이었지만 과연 누구를 위한 활동이었을까요? 좋은 건물이라면 겉모습을 꾸미는 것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